안녕하세요. 여기는 인천공항입니다. 육 박 팔 일간 카자흐스탄 여행을 떠납니다. 이번 여정은 삶의 흐름을 정돈하고 마음의 시름을 내려놓고 운을 여는 개운 여행의 시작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바라보고 느끼는 여정, 어떤 풍경이 펼쳐질지 카자흐스탄으로 출발합니다. 수화물 보낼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티켓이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여권을 이렇게 수화물을 올리고 여기 태그를 낀 다음에 여기에다가 붙여주면 됩니다. 부착 완료 확인하고요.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지가 움직입니다. 여기에 수령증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홉 시 반인데 어, 저녁을 먹게 됩니다. 소고기 백반이 오요. 시작이 반찬이라고 배가 좀 고파가지고 아주 맛있습니다. 아마 한국인은 새벽 한 한 시 반이 넘었을 텐데요. 어, 시간보다 한 사십 분 정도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당히 넓네요. 밖에 view가 이렇게 보이네요. 아파트 아니라서 간단한 조리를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식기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뭐지? 아, 이제 냄비, 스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욕실이 깔끔하네요. 세탁을 할 수 있도록 세탁기가 구비되어 있어요. 이곳에 머무르게 되는 게 아마 하나로 계산하면 사십, 한 이, 삼만 원 정도 된가 싶네요. 잘 자고 내일 또 네, 영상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마티 도심의 맥박을 가장 가까이서 느낄 수 있는 곳, 그린 바자르 시장에 왔습니다. 현지인들은 이곳을 파란 시장 혹은 초록 시장이라고 합니다. 과일량이 확 밀려옵니다. 살구, 건포도, 호두, 아몬드가 이렇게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지금도 현지 식탁에는 빠지지 않는 음식이고, 또 손님을 맞이할 때 가장 먼저 내놓는 음식이 이런 견과류 음식이라고 합니다. 수염이 난, 어, 제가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주변에 몰려 있어요. 어, 연신 손짓 발짓을 하면서 이게 맛보기를 상당히 권하고 있습니다. 말은 잘 안 통하지만은 그래도 정이 묻어나는 곳입니다. 이거는 말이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꼬치처럼 되어 있는데 아주 윤이 잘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 알마티에서 어, 생산이 된 사과라고 합니다. 사과 종류가 어, 상당히 많고요. 알마티라고 하는 것은 이 사과의 고장이라고 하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곳 하셨어요? 옛날 거야, 옛날 거야. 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주 잘하신다. 감사합니다. 장만하여. 이곳이 정육 코너입니다. 말고기를 비롯해서 어, 소고기, 어, 내장뿐만 아니라 각 부위들을 이렇게 나누어서 파는 곳인데요. 다양한 고기들을 걸어놓고 팔고 있네요. 이거는 전부 다가 예, 말고기를 파는 곳이고요. 이 코너는 고기를 파는 곳이네요. 그린 바자르 시장은요, 물건값을 깎아주지 않고 킬로그램당 정확하게 가격을 받는 곳이 이곳이 아닌가 싶어요. 아마도 상인들이 서로 가격을 깎아주지 말자 뭐 그랬나 봐요. 음. 아, 오백 텡게에 하나 샀습니다.
Горячий, горячий. Пойдемте, пойдемте. Так, смотрите. Вот такой, да? Хорошо.
음. 빵 맛이 나네. 이곳은 석류 과일을 비롯해서 직접 즙을 내서 이렇게 어, 짜고 있어요. 아주 신선해 보입니다. 석류 주스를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천오백 텡게의 석류 주스를 샀습니다. 예, 아주 맛있습니다. 음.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조금 가격이 저렴합니다. 위로 찾는 기분이네.
Apple, ага. Мың бес жүз. Понравилось? Сладкий? Ага.
음, 음.
Ее все время фотографируют. Да.
예, 이천육백 텡게. 이곳이 국립중앙박물관입니다. 이곳은 예, 박물관 앞인데 정원을 잘 갖고 놨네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절에 따라서 오픈하는 시간들을 따로 안내를 해 주었네요. 관람을 하고 나왔고요. 한국에서 얀택시 앱을 미리 깔고서 활용을 하면 좋습니다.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곽튜브가 다녀가서 유명해진 나밭이라고 찾아가 보겠습니다. 백팔십칠 택시이고요. 기사의 얼굴이 떠 있습니다. 차가 도착을 했습니다.
저녁 시간에 조명도 켜지고 분위기가 괜찮을 터인데 시간 맞추기가 어려워 낮 시간에 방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입맛이 상당히 까다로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국인의 입맛이 잘 맞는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로가 매우 깨끗합니다. 아침 새벽 일찍이 청소를 하더라고요. 택시를 조금 저렴한 걸 부르게 되면 아주 노화된 택시가 도착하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저는 항상 여행을 하면서 저렴한 비용으로 귀족처럼 여행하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생각을 하면서 여행을 합니다. 결국 볼 것은 다 보고 여행 비용은 최소화하겠다라는 전략. 여러분들 괜찮죠? 요 거리 어떻습니까? 이 꽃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이러한 거리들이 알마티에는 상당히 많습니다. 나무들이 숲으로 우거져 있어서 향긋한 냄새도 나고 매우 쾌적한 곳이기도 합니다. 나밭에 왔습니다.
Yeah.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는 뭐 상당히 화려하게 꾸며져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Just moment. 메뉴판을 가져다 주네요. 뭐 요거는 어떤 맛인가요? 약간 막걸리 맛 비슷하게 나면서 짭조름합니다. 음. 먹고 나면은 끝맛이 은은한 느낌이 드는, 어, 음료네요. 자, 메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게 말고기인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샐러드도 같이 들어있고, 어, 이거는 어디에 쓰는 건지 모르겠어요. 모자인가? 모자는 아닌 것 같고. <laughs> 이게, 음, 차를 갖다 주고요. 어, 차를 식지 말라고 이렇게 덮어주는 용도로 쓰는 것입니다. 어, 예쁘죠? <laughs> This one, cream one, this one, two.
Yeah. Okay, next. Yes. Okay.
Finish.
Yeah, okay.
베스 마르막이라고 하는 음식입니다. 어떤 맛인지 저도 궁금해요.
Ahido? Ahido?
음?
Asposa.
짭조름한 느낌? 육즙이 많고 고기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잡내라든가 지나친 향신료를 느낄 수는 없고요. 비위가 약한 사람들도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가지랑 수제비랑 같이 먹으면은 쫀득쫀득 쫄깃쫄깃 이런 맛. 이 스프에다가 담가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아, 여러분들 이게 말고기예요. 말고기. 초록시장에 가가지고 말고기 걸어놓고 파는 모습을 봤거든요. 도대체 어떤 맛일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고기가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식감도 있고요. 요거는 스푼인데 이렇게 담궈서 먹기도 하고 여기서 부어서 먹기도 하고 찍어 먹기도 하고, 음. 우리 한국인에게는 요 수제비를 잊을 수가 없어. 이 말고기 육즙이 배어가지고 맛이 약간 짭조름하면서도 뒷맛이 꽤 좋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맛있게 먹었고요. 전부가 만 오천삼백이십삼 텡게, 사만 한 삼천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